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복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그 십자가 부활의 놀라운 그 은혜를 우리의 가슴에 새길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2000년이 흘러도 그 복음의 값진 은혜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이어지고 어제 세상이 흔들리고 믿음이 흔들린다 할지라도 주의 복된 그 복음의 진리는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들 가슴 가운데 또한 가슴으로 연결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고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음을 우리는 또한 주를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또한 7월 한 달 동안 부어주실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바라며 주님 앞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기억해 주시고 오늘도 복음 위에 세워지고 말씀 위에 세워지는 우리의 각 심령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태풍으로 인하여 또한 장마전선으로 인해서 많은 비가 내리는 가운데에도 주님 앞에 나온 그 발걸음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시고 특별히 많은 기도 제목으로 주님께 나오는 모든 심령들이 주님 앞에 응답받는 귀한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같이 보실까요? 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우리 1장 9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보실까요? 디모데후서 1장 9절부터 우리 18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예배 끝나고 그냥 가지 마시고 또 제 귀한 대용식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함께 나누시고 다고 나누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9절부터 우리 한 절씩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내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같이 읽을까요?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아멘. 네, 이 태풍 때문에 새벽에 바람이 많이 불 줄 알았는데 지금은 소강 상태네요. 끝나고 집에 도착하시면 그러면 또 비가 <laughs> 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7월 한 달, 오늘 2일인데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로 시작하는 이 한 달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귀한 한 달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이 마지막 이제 죽음을 앞두고 쓴 유언과 같은 서신입니다. 이제 사형 선고를 맞고 이제 죽음을 이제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오죽하면 그 죽음 앞에 있는 사도 바울을 버려두고 도망간 배신자로 그 이름이 적혀있죠. 15절에 보니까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네가 아나니. 아시아 사람은 지금의 아시아가 아닙니다. <laughs> 네, 그 당시 아시아는 터키 땅에 지금 그 지중해 쪽에 있는 지역을 당시에 아시아 지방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들 가운데 두 사람이 있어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사람이 성경에 어디에 나오는지 또한 어떤 일을 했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이 두 사람은 무엇으로 적혀 있습니까? 배신자요로 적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주의 부르심을 떠나서 순교하기 바로 직전 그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이들은 사도 바울을 버리고 도망간 사람들이라는 거지요. 이들의 나중에 삶이 어떻게 되는지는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이들이 회심하고 돌아왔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순간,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 그 순간에 그 고난을 버리고 도망간 사람으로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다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지요. 그 가운데는 오네시보로 같은 사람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늘 긍휼을 베풀어 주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자기가 그렇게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도 부지런히 찾아와서 만났던 사람, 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모든 삶을 이제 정리하는 가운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부분을 보면서 우리는 한 사람에게 기억되어지는, 특별히 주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기억되어져야 되는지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도 바울의 이 기억함 속에 이제 2000년이 흘러도 이 이름은 지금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이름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그 이름이 적혀있는 그 자리에 우리의 이름이 적히지 않았으면, 또한 그 이름이 적혀져 있는 그 자리에 우리의 이름이 적혀졌으면 하는 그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디모데후서를 쓸 때 이 디모데는 에베소의 사역자로 사도 바울이 파송을 보낸 사역자입니다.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아시지요? 굉장히 마른 사람이었지만 굉장히 의지가 강한 사람이었고, 지식으로 보면 신구약을, 그때는 신약이 없었지요. 구약 말씀을 꿰뚫었던 사람입니다. 구약 말씀을 꿰뚫었던 그가 그리스도교를 보고 기독교를 보고 이단으로 정죄하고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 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삶이 완전히 바뀌었지요. 완전히 이제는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 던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느 곳을 가서 어느 사람과 이야기해도 전혀 굴하지 않을 만큼 지식도 풍부했고 의지도 강했고 돌에 맞아 죽을 것 같은, 정말 돌에 맞아 죽었다 생각하여 버려진 그 사도 바울이 툴툴 털고 일어날 정도로 태장으로 세 번이나 맞습니다. 그리고 가진 유대인의 고난, 그 위협과 이방인의 위협과 강도의 위협과 그리고 난파될 만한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에도 굴하지 않고 복음을 위해서 나갔던 사람이 이 사도 바울이지요. 그런데 디모데는요, 아무것도 없어요. 딱 한 가지 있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5절 말씀에 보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자, 사도 바울은 그런 의지의 사람인데 디모데는 좀 그렇지 않습니다. 선교지를 함께 다녔던 이 디모데는 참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지식적인 부분도 훈련이 준비되어 있지 않았었고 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연약한, 눈물도 많이 흘렸던 사람이 이 디모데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늘 사도 바울은 마음 가운데 이 디모데가 가슴에 참 걸리는 제자였고 아들이었습니다. 2절에 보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라고 표현할 정도로 이 디모데를 참 사랑했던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지요. 오늘도 이 1장 말씀을 통해서 디모데를 칭찬하고 격려하는 부분이 나와요. 그만큼 이 디모데는 믿음의 또한 사역의 길에서 많이 힘들고 어려워하고 더 나아가서 자기의 영적인 아버지이자 스승인 이 바울이 죽음 앞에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한없이 무너져 내리는 이 디모데를 듣고 난 다음에 그에게 편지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2장에 보면 너는 좋은 군사로 세워져야 됨을 강조합니다.
마지막 때에 좋은 군사로 세워져야 된다. 왜냐하면 3장에 가면 말세에는 이런 일들이 있다 하면서 마지막 때에 대한 얘기를 쭉 해줍니다. 그러면서 4장에 넘어가면 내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주의 말씀을 전파하라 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자기는 전제와 같이 다 부어짐이 되어져 이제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갔다라고 자기의 삶을 정리하면서 디모데에게 마지막 유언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이 디모데 후서의 말씀입니다. 이를 격려하지요. 자, 오늘 본문에 보면 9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를 부르심, 바로 나를 부르시고 너를 부르신 그 부르심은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영원전부터, 그러니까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어주신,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그 부르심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영원전부터 이미 주님이 우리를 택하셨고 그 은혜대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죠. 그것이 어떻게 나타났어요? 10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다라는 거지요. 그가 오셔서 사망을 다 패하시고 그리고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셨다라는 겁니다. 이 복음. 자, 8절 말씀에 보면 디모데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중간 끝에 보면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얘기하지요. 복음과 함께입니다. 또 11절에 보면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라는 거지요. 사도 바울은 복음과 함께 했던 사람이고 그리고 복음을 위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자기의 부르심을 따라서 이제 그 복음을 위해서 무엇이 됐다라고 합니까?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복음 외에는 없습니다. 디모데 너도 이 복음을 위하여 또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우리 단 한 사람 한 사람도 오늘 이 순간은 주의 복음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분들인 줄 믿습니다. 어느 곳을 보내셨는지 어디에 세웠는지는 우리 모두 각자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그 사명이 있기에 어느 자리가 그 자리인지는 저는 알지 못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는 복음을 위하여 세워진 자들이라는 거지요. 믿음의 또한 그 많고 적음, 믿음의 초신자, 또한 기신자, 10년 된 신자, 여러 가지 믿음의 깊이를 따라서 우리가 있는 그 자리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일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 복음을 위한 것이라는 거지요. 내가 살고 있는 가정들, 내와 함께 살고 있는 자녀들, 그리고 내가 일하는 일터, 그 모든 것 가운데 우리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야 될 사람들이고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야 될 사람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이 디모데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지요. 12절을 보세요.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사도 바울은 이 확신으로 자기가 죽는 그 자리까지, 고난의 그 자리에 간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운데 나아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이 복음의 능력은 바뀌지 않습니다. 사람이 바뀌고 또 환경이 바뀌고 세월이 바뀌어도 바뀌지 않는 것은 이 복음의 진리이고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지요. 그 복음의 진리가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명하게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편한 가운데도 이 복음이 나눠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그 복음을 나눌까요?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복음을 위해서 어떻게 주를 위해서 나의 것을 포기할 수 있을까요? 이때 시대는 복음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내려놨던 때입니다. 지금은요, 어쩌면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복음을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손해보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좀 잃어버리는 것에 대해서도 우리는 복음을 너무나 쉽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 이 시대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난과 함께 동참하라, 그리고 내가 받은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요. 이때는 눈으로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던 때입니다. 단지 예수 믿으면 다 로마에서 잡혀 들어가 죽임을 당하던 때가 이때입니다. 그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순수하게 그 고난의 자리로 들어갔던 사람들이 이때 당시의 믿음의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지요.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복음 때문에 닥치는 고난들이 있어요. 그 복음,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포기할 것들이 있다라는 거지요. 내가 복음을 위해 살아갈 때에 내 삶 가운데 내려놓을 것이 무엇인지를 또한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 한 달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신 이 디모데 후서를 매일 새벽마다 저희가 묵상하고 있는데 우리가 디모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각자가 디모데가 되어져 때로는 연약한 우리의 심령도 있다 할지라도 이번 7월 한 달은 디모데가 살았던 그 삶, 그가 복음을 위해서 사도 바울에게 받았던 이 유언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갔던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쉬웠던 것은 이 디모데는 역사 가운데 에베소에서 사역하다가 더 이상 견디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건강상의 문제 때문에 디모데는 이제 에베소 교회를 사도 요한에게 세 번째, 이 사도 요한인데 세 번째 사역자로 사도 요한에게 그 자리를 건네주게 되지요. 이 디모데는 몸이 연약한 자였지만 그 연약한 가운데도 끝까지 복음 위에 살았던 사람인 것을 기억을 합니다. 그때 당시에는 복음 하나 때문에 살아갔던 시대가 그때였다면 지금은 이제 그 복음 때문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누리는 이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변함이 없는 것은 복음 위에 사는 인생은 변함이 없다라는 거지요.
사도 바울이 복음과 함께 또한 복음을 위해 살아갔듯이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목적과 방향은 뚜렷합니다. 이것을 잊지 않고 잃어버리지 말아야 되는 거지요. 이것이 희미해지면 우리의 삶의 방향을 상실하게 됩니다. 또 표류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고 무엇과 함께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부분을 잊게 되면 한참을 헤매다가 다시 주님 앞에 돌아오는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지요. 제가 청년 때에도 이런 부분들에 청년들이 많이 방황하는 것을 많이 봅니다. 대학생 때는 그 복음 위해서 내가 죽으리라 하고 이 복음을 위해서 선교지까지 나갔던 많은 청년들이 언제 표류하기 시작을 하냐 하면 사회라는 곳에 나아가서 사회를 접하면서부터 이제 좀 표류하기 시작을 합니다. 청년 때는, 대학생 때는 진리를 위해서 선교지까지 나아가 내가 순교하리라는 그 결단을 가지고 나갔던 그들이 삶의 현실 가운데 들어가서 무너지는 것을 또한 많이 보게 돼요. 우리의 삶 가운데 무너지지 않는 것, 우리 복음이 우리 삶 가운데 살아있을 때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내가 무엇을 선택하고 살아가야 될지, 어떤 것을 중심을 두고 살아가야 될지가 참 중요한 이 시대가 되어졌습니다. 믿음이 흔들리고 세상 흔들려도 하나님은 믿음 가운데 세워져 있는 자를 찾고 있습니다. 이 땅이 흔들릴 때 1,000명, 10,000명, 수십만 명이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흔들려도 믿음 가운데 세워진 한 사람, 때로는 5사람, 그 10사람, 소수의 인원을 가지고 하나님은 또 복음을 유지해 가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 소망이 있습니다. 이 새벽 깨어나고 있는 우리 부모님 세대가 이제 우리 자녀들 세대를 깨울 수 있고 복음으로 깨울 수만 있다면 이 시대가, 세대가 바뀌어도 그 믿음의 진리는 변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주신 복은요, 그렇게 복음이 전달되어질 때 하나님이 주어주시는 복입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복 주실까? 왜 이런 생각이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복은 떡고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떡고물만 먹고 떡은 안 드시는 분이 너무 많아요. 떡고물만 드지 마세요. 떡고물은 아무리 먹어도 배 안 불러요. 뭘 먹어야 됩니까? 떡을 드셔야지요. 우리 자녀에게 그것을 알려줘야 됩니다. 떡고물만 바라보고 있다가 떡을 못 먹는 인생이 아니라 떡고물보다 그 떡인 그 복음을 중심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외의 놀라운 복들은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라는 거지요. 이 새벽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이번 한 달은 정말 이 여름 가운데 더 뜨겁게 복음 위에 살아가는 우리 각 개인이 또한 우리 가정이 이 금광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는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함께 기도하실 때에 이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흔들리고 사람들 변해도 우리는 변하지 않겠습니다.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겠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 모든 사람들은 오직 믿음으로 사는 그 복음 위에 세워지는 그 말씀 위에 세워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결단해 나갈 때에 하나님, 2000년 전에 사도 바울이 디모데라는 그 사역자에게 주었던 마지막 이 유언 같은 말씀을 우리 가슴에 새기며 복음 때문에 고난받고 복음을 위하여 그렇게 부름받은 대로 순종하여 살아갔던 이 한 사람처럼 하나님, 이 시대에 주의 부르심을 따라 나가는 하나님이 그 한 사람을 세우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 세상이 무너진다 할지라도 믿음이 흔들려 많은 사람이 주를 떠난다 할지라도 지금도 사도 바울처럼 이 디모데처럼 복음 가운데 세워지는 그 한 사람을 찾는 줄 믿사오니 주님, 우리가 그 복음 위에 세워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겠습니다. 어떠한 환경에도 무너지지 아니하고 주님을 섬기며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주의 복음을 붙들고 나갈 수 있는 우리가 주의 사람이 되겠다고 고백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을 깨우고 아버지 7월 한 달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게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태풍이 오는 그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잠잠케 하여 이 새벽에 깨우고 나올 수 있게 하신 주님 너무나 감사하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한 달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이 죽음을 앞두고 선포한 아버지 하나님 전달해주는 이 디모데